오늘은 제가 그 어제 뭐지, 다이소랑 이마트를 꼼지락이랑 갔다 왔는데 꼼지락이랑 갔는데 음, 어제 배터리가 없어서 어, 찍지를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찍게 되었는데요. 하루 늦게 찍더라도 어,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 꽤 많이 산 것 같거든요. 네, 이렇게. 총 합계는요, 만 이천이십 원인데, 이, 어, 봉투는 꼼지락이 사줬어요. 제가 다 들고 가려고 했는데, 얘가 <laughs> 못 들고 간다고 사줬어요. 네, 일단 차례대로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일단 처음에는 계란컵인데 미니 계란컵이에요. 저는 이 계란컵이 없어서 맨날 요리할 때마다 불편했거든요. 그래서 샀어요. 이렇게 뜯어줬는데 이렇게 자국은 남긴 했지만 이렇게 미니 계란컵은 천 원입니다. 다음은 꿀통. 저는 지금 레진이 많거든요. 지금 네 통, 아니, 세, 세 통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다 안에 꽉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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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게 여기다가 쓰려고 해요. 여기다가. 음, 근데 이게 꿀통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입구가 커요. 그리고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아, 그리고 이마트에서도 샀는데 이거밖에 안 샀어요. 이거 저번에 산 거 천, 아니, 구백이십 원이고요. 여기에는 이건 다이소 거니까 없고요. 여기 이 영수증에는. 그리고 이거는 크림 케이스예요. 생각보다 두께가 좀 있더라고요. 이것도 천 원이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거 천 원, 그리고 구백이십 원 말했죠.
여기다가 만들려고 샀어요. 네, 그 다음은 바세린입니다. 제가 바세린 이거랑 틴트 갖고 만들기 영상 찍을 테니까 잘 봐주세요. 그 다음은 투명 지퍼백. 이게 이렇게 가방, 제가 새로 산 가방 있잖아요. 거기다가 담아왔는데 이거 그거를 떨어뜨려가지고 이게 팡 터졌나봐요. 이런 식으로 여러 장 있습니다. 이렇게 미니 지퍼백도 천 원이고요. 이것도 천 원인데, 아! 바세린은요 삼천 원이에요. 보이다시피 잘라볼게요. 한번 저 이 바세린 한 번도 안 사봤거든요. 근데 오늘 처음 봐보네요. 안에 어떨지 궁금한. 오, 와우. 냄새는 뭔 냄새인지 모르겠네. 이거 닦았고요. 일단 이렇게 바세린 있고 이것도 뜯어줘야 되는데, 어, 이거는 잘 떼어지네요. 다행히. 이거는 어머 <laughs> 거치대가 좀 맨날 말썽인데, 아니 거치대 전등. 이것도 그냥 이거 컵인데 저 머핀 만들 때 쓰려고 샀어요. 자, 음, 이렇게 다 테이프를 뜯어줬고요. 이렇게 육십 밀리리터고, 오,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. 이게 반찬컵이라서 그런 거예요. 하지만 저는 머핀을 많이 만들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종류입니다. 그건 한 장, 한 거는 이십 장입니다. 일단 이거는 미니 사각강판이에요. 이것도, 이것도 천 원이고요. 원래 큰 것도 있었는데 저는 작은 걸로 골랐어요. 엄마.
지금 주위에 쓰레기가 장난 아니에요. 또 이렇게 있는데, 오, 좀 따갑네요. 한번 종이를 가를 수 있나 확인해 볼까요? 잘 모르겠다. 이렇게 미니 사각 강판이 있어요. 이렇게 분리 형식으로 되어 있는, 여기는 이렇게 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 천 원이고, 또 실리콘 빵틀 천 원입니다. 이것도 빵 만들려고 샀는데, 네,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안 들어가고 저는 따로 봉투를 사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 이 상태에서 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것도 어딨지? 여기 있네요. 이거는 트, 스테인레스 차 거름망 천 원이고, 이렇게 밥알 토핑 만들거나 이렇게 채 거를 때 사용하려고 요리할 때나 미니어처 만들 때 하려고 샀어요. 한번 잘라볼게요. 오, 좋겠다. 아, 뒤에 자를 수 있구나. 어머, 어머. 이거 뭐지? 아, 이렇게 담아두고 사용할게요. 이렇게 빼주면 이거 뭐야? 이렇게 싹 뚝, 뚝 이렇게 <laughs> 이 스테인레스 이것도 있고, 이렇게 오피피 선물 봉투 이거 샀는데, 이거 저번에도 한번 샀는데 괜찮더라고요. 근데 선물용으로는 살짝 이렇게 밋밋하니까 꾸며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이거는 천 원이고 이거 삼십오 매라네요. 삼십오 매. 오, 망할 뻔. 지금 망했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오피피 봉투가 있어요. 이렇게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